샤이니 안녕하세요. 스토리곽입니다. 오늘은 인사손유희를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즐겨 불렀던 동요 중에서 김성균 씨가 만든 오랜만입니다입니다. 자, 너무나도 간결하고 명쾌하고 간단한, 그러면서도 오랜만에 만난 즐거움을 화끈하게 율동으로 만들어 볼 시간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수업 분위기를 활짝 펼쳐볼 수 있도록 손이 열리고 마음, 발까지, 머리에서 발끝까지 쫙 펼쳐볼 수 있도록 제가 오늘 빨간색, 파란색 발바닥을 준비했어요.
오래간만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었죠. 눈, 볼, 코, 코, 코. 랄랄라, 랄랄라. 정말 보고 싶었죠. 랄랄라, 랄랄라. 눈, 볼, 코, 코, 코. 오래간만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었죠. 성이, 선영이, 혜정이. 랄랄라, 랄랄라. 정말 보고 싶었죠. 랄랄라, 랄랄라. 철이, 또리, 승현이.